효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창조하는 방송, 노력하는 방송, 공부하는 방송, 여러분의 동의언론사 방송국입니다. 본 방송국은 효민인의 정서함양과 대학문화의 보탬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기찬 방송, 꿈이 있는 방송, 지성의 소리 디이비에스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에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루한줌 상식나래! 요새 친구들은 다 나보다 잘 지내는 것만 같고 남들에 비해 나만 뒤처지는 것 같다고 느끼시나요? 물론 그럴 수도 있고 당연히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매일 밤 현실적인 고민들로 생각에 잠길 수도 있지만 조금 늦어도 괜찮다고 전해주고 싶은데요. 나의 일에 오히려 늦는다고 표현하기에 앞서 나는 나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있으니 너무 걱정으로 밤을 지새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들이 언젠간 비료가 되어 나의 계절에서 꽃 피울 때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도 있으니까요.
Yeah. Uh. Secret time. Oh, no. Oh, babe. Let's go. 요즘 우리 사이 이상한가 봐. 자꾸만 늘어 나의 잔소리들.
오늘의 첫 곡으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울 때까지 힘내시라는 의미에서 시크릿을 알아서 잘해요 들려드릴게요.
나쁘다는 핑계 나에게는 늦게 맘을 아프게 해. 그걸 아니 웃기지도 않아 들리지도 않아. 이젠 그만해 사랑 안 해. 이럴 때마다 내가 먼저 널 찾아야 왜 왜 왜 왜 이것 봐 이 바보야 너 알아서 척척척 드라마 주인공처럼 나를 이면 안 되겠니. 내 마음을 콕콕콕 아프게 하는 너지만 그래도 널 사랑해. 이럴 땐 말야 나를 안으며 미안해 사랑해 한마디면 돼. 그러면 말야 나도 너에게 따스한 내 키스로 너에게 보답할게. 조금씩 줄어든 문자들 그리고 늦은 밤 안부 전화까지. 하긴 나도 그래 너란 못해. 만나자고 하면 꾸미지 않고 나갔어. 시간 동안 우린 닮아갔고 서로의 관심은 사라지고 내가 바라는 게 네가 원하는 게 다르다는 그 말 너무 싫어. 맘에도 없는 헤어지자 말을 또 너에게 하고 너 너 너 너 내 맘도 몰라주는 너 알아서 척척척 드라마 주인공처럼 나를 이면 안 되겠니. 내 마음을 콕콕콕 아프게 하는 너지만 그래도 널 사랑해. 이럴 땐 말야 나를 안으며 미안해 사랑해 한마디면 돼. 그러면 말야 나도 너에게 따스한 내 키스로 너에게 보답할게. 너만한 남자 없는 걸 아는데 잘 아는데 난 왜 자꾸만 너에게 못된 말 하는지. 바보야 내 마음을 왜 몰라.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잠깐이라도 보고 싶다고 달려와 주던 그런 네가 그리워. 내 사랑 너 하나야. 너 알아서 척척척 드라마 주인공처럼 나를 이면 안 되겠니. 내 마음을 콕콕콕 아프게 하는 너지만 그래도 널 사랑해. 이럴 땐 말야 나를 안으며 미안해 사랑해 한마디면 돼. 그러면 말야 나도 너에게 따스한 내 키스로 너에게 보답할게.
어원상식을 해유마다.
이월 십사일은 연인들끼리 카드나 선물을 주고받는 날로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여성 쪽에서 좋아하는 남자에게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날로서 초콜릿을 선물하는 것이 유행인 밸런타인데이입니다. 하지만 밸런타인데이의 밸런타인이 중매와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사실이 숨겨져 있을까요? 밸런타인데이의 밸런타인은 실존 인물의 이름으로 그는 로마 시대의 주교였던 성 밸런타인인데요. 사실 성 밸런타인이 어떤 인물이었는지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일설에 따르면 당시 결혼이 금지되어 있던 로마 병사들에게 중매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유럽에서는 밸런타인데이에 초콜릿을 선물하는 풍습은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일본의 한 제과회사가 판매 촉진을 위해 마케팅 차원에서 만들어낸 의도적인 풍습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유럽에서는 밸런타인데이 때 여성이 남성에게 일방적으로 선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남녀 사이에 선물이나 편지를 주고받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제과회사가 만들어낸 의도적인 풍습이 지금까지 전해져서 우리나라에서는 초콜릿이나 선물을 사서 주고받는 지금의 밸런타인데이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밸런타인데이나 화이트데이 때 연인에게 전해주는 초콜릿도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보통 초콜릿 하면 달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달달한 초콜릿이 사실은 쓴 물이었다고 하는데요. 초콜릿이 쓴 물이었다니 무슨 말을 하는 걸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초콜릿의 원료는 멕시코 아즈텍족이 만든 기호품 초코라토르인데요. 이 초코라토르라는 말은 쓴물이라는 뜻으로 카카오 원두를 빻아 끓인 뒤 그 물을 식히고 후추 등 각종 향신료로 맛을 낸 것입니다. 이 쓴물을 달콤하게 만든 것은 스페인 사람들인데요. 중남미로 건너간 대항해 시대의 탐험가들이 피로회복을 위해 마셨는데 향신료의 쓴맛이 입에 맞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향신료의 양만큼 설탕을 넣어 마시기 좋게 만들었는데요. 이것이 후에 고형화되고 영어권에 전해지며 초콜릿이라 불리게 됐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이 초코라토르를 끓인 물을 마시지 않았다면 지금의 달달한 초콜릿은 쓴 초콜릿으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너무 단 것보다 조금은 쓰면서 달달한 초콜릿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너의 눈에 내가 있고 너를 바라보는 난 행복한 사람. 너를 사랑해 너무 행복해 내 자랑이야.
내 손으로 기도할 사람, 내 맘으로 사랑할 사람, 내가 가진 힘을 다해 지켜주고 싶은 사람, 오직 하나뿐인 나만의 자랑.
이번 노래는 달달한 초콜릿만큼 달달한 노래죠. 케이윌과 마리오의 초콜릿 들려드릴게요.
차게 불러줄 거야 내 사랑 노래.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사랑을 전해줄 거야. 넌 나의 소중한 사랑, 나의 천사, 나의 전부. 커피향보다 더 진하게 사랑을 보여줄 거야. 내 사랑은 언제나 하나뿐. 이제부터 우리 얘길 들려줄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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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마치 한여름의 에어컨 버튼이 고장이 난 티비의 리모컨. 네가 없인 아프기만 한 나로선 오직 너의 깊은 사랑만이 할머니의 약손. 우리 어머니도 복귀한 늦잠을 깨울 수 있는 사람, 오직 한 사람, 사랑이란 것을 알려준 사람, 나만이 가진 행복한 내 자랑.
나란히 걷고 있어, 네 손을 잡고 있어. 난 행복한 사람. 너를 사랑해, 너무 행복해. 내 자랑이야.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사랑을 전해줄 거야. 넌 나의 소중한 사랑, 나의 천사, 나의 전부. 커피향보다 더 진하게 사랑을 보여줄 거야. 내 사랑은 언제나 하나뿐. 이제부터 우리 얘길 들려줄게.
너만 사랑할게, 너만 바라볼게, 너만 생각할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너만 사랑할게, 너만 바라볼게, 너만 생각할게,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사랑이란 건 참, 사랑이란 건 참 달콤해. 행복을 내게 주니까 넌 나의 영원한 기쁨, 나의 미래, 나의 모든. 매일매일 나 더 새롭게 사랑해 말해줄 거야. 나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너는 내게 하나뿐인 보석이야.
과학 상식을 아우르다.
친구들이 바쁠 때, 집에 왔는데 아무도 없을 때, 자취하면서 혼자 밥 먹을 때, 배가 고파서 밥을 먹는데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어도 혼자 먹으면 밥이 맛이 없는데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먹으면 같은 음식이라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고 맛있다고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왜 혼자 먹는다 해서 맛이 없다고 느껴질까요? 아무리 산의 진미라도 혼자 먹으면 맛없게 느껴지는 것은 이유가 있다는데요. 어떤 사람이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먼저 배고픈 닭을 닭장에 넣어두고 모이를 듬뿍 주었는데요. 배를 채운 닭은 이윽고 꾸벅꾸벅 졸기 시작합니다. 이때 배고픈 닭 한 마리를 더 집어넣는데요. 새로 들어온 닭은 앞의 닭이 먹다 남긴 모이를 허겁지겁 쪼아 먹습니다. 그러자 그때까지 졸고 있던 배부른 닭도 이에 질세라 모이를 쪼기 시작하는데요. 이 실험에서 발견된 재미있는 사실은 배부른 닭이 배고픈 닭보다 적으면 배부른 닭은 배고픈 닭에 휩쓸려 같이 모이를 먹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배부른 닭이 한 마리라도 더 많으면 배부른 닭은 모이를 먹으려 하지 않았는데요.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맛있게 먹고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계속 먹는데요. 이것은 여러 사람이 함께 먹으면 밥맛이 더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보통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종류의 음식들을 먹게 되고 그만큼 흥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주변 사람들이 맛있게 음식을 먹으면 괜히 나도 모르게 젓가락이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같은 음식이라도 사람이 많을수록 더 맛있다고 느끼는 것인데요. 그러니 같은 음식이라도 혼자 먹는 것보단 여럿이 같이 먹는 것이 더 맛있습니다. 그렇다면 하고 여러분들은 같은 음식인데 괜히 혼자 먹으면 맛도 없고 입맛도 없어서 안 먹었는데 여럿이 같이 먹을 때 나도 모르게 젓가락이 가면서 밥맛이 더 좋아져서 맛있게 먹은 적 있으신가요?
높은 하늘 위에 숨어있는 작은 별들 좀 봐요.
이번 노래는 뭐든지 함께라면 좋다는 의미에서 비원에이포의 함께 듣고 오실게요.
빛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는 너무 소중한 시간. 그래요, 가끔은 실망도 있겠죠. 하지만 진심을 담아 노래할게요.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눈 그대여, 사랑해요 그대야. I love you. 높은 하늘에 밝은 별들에 우리의 사랑이 담겨져 있죠. 잠시 헤매고 길을 잃어도 서로를 믿으면 돼요. 그래 가끔은 실망도 있겠죠. 하지만 진심을 담아 노래할게요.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눈 그대여, 사랑해요 그대 I love you. 높은 하늘에 밝은 별들에 우리의 사랑이 담겨져 있죠. 잠시 헤매고 길을 잃어도 서로를 믿으면 돼요. 늘 원하지만 바래왔지만 그래도 모든 게 영원할 순 없겠죠. 하지만 우리는 그 누구보다 행복한 추억을 갖고 있죠. 잊지 마. 높은 하늘에 밝은 별들에 우리의 사랑이 담겨져 있죠. 잠시 헤매고 길을 잃어도 서로를 믿으면 돼요. 좋아하니까 행복하니까 우리는 충분한 의미가 있죠. 눈치 보지 마 행복하잖아. 그래요 그거면 돼요. 그래요 그거면 돼.
건강상식을 오롯하다.
배가 고프다고 느끼는 그 순간, 어떻게 우리는 배가 고프다는 것을 눈치채고 무언가를 먹으러 가나요? 바로 배가 고플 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을 듣고 우리는 아, 배가 고프나라고 대부분 느끼는데요. 아무리 잘생긴 미남이라도, 아주 예쁜 초절정 미인이라도 배가 고프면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이 소리, 생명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존재라고 하는데요. 배고플 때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이 어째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소리인지 오늘 건강상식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꼬르륵 소리가 나면 이 소리 자체를 부끄럽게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배가 고프다는 것은 혈당치가 떨어지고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는 일인데요. 그래서 뇌로부터 지령을 받은 위는 기아수축이라는 움직임을 시작합니다. 여기서 기아수축이란 위속이 비게 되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에 일 회 정도 강한 긴장성 수축을 일으키는 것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밥을 내놔라 하며 조르는 것인데, 이러한 위의 운동은 장에까지 자연스럽게 영향을 미쳐 장에 모여있던 가스가 여기저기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인데요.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면 어서 음식을 넣어 달래줘야 건강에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야 더 이상 배에서 소리도 나지 않고 배부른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마 방송을 듣고 있는 학우분들 중에도 친구들과 같이 있다가 꼬르륵 소리가 나서 놀림을 받아 부끄러웠던 적 한 번씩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소리가 나서 친구들이 놀릴 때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밥을 내놔라고 하는 거라고 당당하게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밥을 먹으러 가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배에서 소리가 난 것은 잊어버리고 맛있는 밥을 먹으면서 배도 채우고 포만감으로 기분은 더욱 좋아질 테니까요. 그럼 오늘의 마지막 곡으로 사람은 언제나 밥심으로 움직이니 제때 밥을 먹기 바라는 마음에서 레드애플의 밥은 제때 먹는지 듣고 오실게요.
밥은 제때 먹는지 잠은 안 설치는지 혹시 감기라도 걸려 혼자 앓고 있는지 보고 싶은 영화 보고플 땐 어떡하는지 나는 늘 네 걱정뿐인데 나는 밥도 못 먹어 잠도 잘 못 네가 보고 싶은 병에 걸려 매일 난 울어. 아직 네 사진을 보면 자꾸 눈물이 나. 나 이러다 죽을까봐 걱정 안 되니.
널 사랑해 너 아니면 안 돼. 너 때문에 물 한 잔도 넘기지 못해. 난 어떡해 혹시 놀까봐 죽지도 못해. 제발 나 상처 주지 마라.
미련인 줄 알지만 참 바보 같지만 소주 한 잔에 너 따위 전부 잊고 싶지만 그게 맘처럼 잘 안 되는 게 사랑이야. 나 이래도 돌아올 수 없는 게 너야.
널 사랑해 너 아니면 안 돼. 너 때문에 물 한 잔도 넘기지 못해. 난 어떡해 혹시 놀까봐 죽지도 못해. 제발 나 상처 주지 마라.
이별 노래가 흐르면 노래 가사가 다 내 얘기 같아.
정말 죽을 것 같아. 숨도 못 쉴 것 같아. 이럴 거면 왜 날 사랑했니?
널 사랑해 너 없이 난 안 돼.
네 발소리 오늘도 기다려. 네 목소리 듣고 싶어서 미치겠어. 네 빈자리 이렇게 여전할 줄은 몰랐어. 제발 내게 돌아와.
우리 학교 헌혈의 집에서 릴레이 헌혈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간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십 일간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모든 헌혈자에게는 맘스터치 햄버거 교환권이나 영화 관람권 등을 드리고 즉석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과 외식상품권, 햄버거 교환권 등 추가로 선물을 드린다고 하는데요. 헌혈의 집은 생활과학대학 건물 백십이 호에 위치하고 있으니 찾아가셔서 좋은 일도 하고 선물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참여한 학과 및 동아리에게는 활동 지원금인 문화상품권도 드린다고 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작과 기술의 안소연, 방송의 저 심은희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동의언론사 방송국의 오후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본방송국은 효민인의 정서함양과 대학문화의 보탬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기찬 방송, 꿈이 있는 방송, 지성의 소리 디이비에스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일일 수요일에 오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DEBS, 여기는 여러분의 동의언론사 방송국입니다.
하늘을 한 가슴에 푸르게 안고 산맥을 다스리며 꿈길 여는 곳, 새 역사 문을 여는 강문의 요람, 크나큰 우리 보람결의의 자랑 영원 속에 진리의 불이 내리고 진리 정의 정의를 피 속에 키워 동의대학교 그 품에가 영광 가진다.